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이야, 아이디부터가 뭔가 잘하실 것 같은데요. 지존쌈.
이런 쌤.
저 지존쌈.
<laughs>
오케이. 내가 실수했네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봐드릴게요.
와, 레벨도 500이야.
네.
와, 대박 사건.
아, 이거는 뭐 그냥 오래 하면 레벨 오르는 건데.
한 만큼 또 배그를 잘하시는 거 아닌가요?
아, 그렇게 따지면 다 뭐 개나소나 서울대 가고 뭐 그렇겠죠.
못해도 이제 고등학교는 간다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아직 초등학생에 머물러 있는데.
아직 응애시네요.
응애.
<laughs>
저는 지존 쌈님이랑 오래 하고 싶거든요.
어, 아, 또 약간 설레네요.
또 이런 거에 설레이다니.
아,
혹시 취향이
<laughs> 취하네? 아, 아닙니다.
요즘에 또 정중히 여쭤보는 거잖아요.
아, 예, 예.
또 이런 거로 설레이실 정도면은 솔로시죠?
아, 오케이. 당연하죠.
오케이. 피아 식별 확인.
<laughs> 아군인가요?
확인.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금?
아, 다행이다. 휴, 큰일 뻔했어요.
왜 저 말투만 보고 약간 적군일 것 같았나요?
아, 아니요?
아! 네.
실례지만 나이를 여쭤도 될까요?
저 올해 19입니다.
아, 오케이.
<laughs> 왜요?
몇 년생이시죠?
지금 호구조사하는 거예요?
몇 년생이시죠?
04년생이요.
04년이요?
네네.
04가 19이 맞나요?
공사가 몇 년생이죠?
<laughs> 04, 04면 18 아닌가요?
지금 공사가 18이에요?
예, 18이죠? 나쁘지 않았다.
그러니까 우리 쌤님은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반 50입니다.
와, 군대 다녀오셨어요?
아, 당연하죠.
와우, 부럽다. 와.
왜 부러운 거죠?
저는 미필이니까요.
아, 아직 근데 19살이시니까.
19인데.
근데 요즘 19도 많이 간다던데?
제 주위에 친구들은 가내가 없는데요?
친구가 있으신 건 맞죠?
아이씨, 실수하시네.
아, 농담입니다. <laughs> 아니, 농담입니다.
어우, 그러다가 진짜 무심코 던진 굴에, 제가 큰 상처를 입으면 어떡하려고요.
아, 제가 또 이제 호해줘야죠.
한번 먼저 미리 해주세요.
<laughs> 미리 해달라고요?
미리 한번 봅시다.
아, 안, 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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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<laughs> 취준생이시면 준비는 잘 돼가시나요?
아,
오케이. 오케이.
저 이제 말 안 할래요.
미안해요.
<laughs> 아, 장난이에요.
아니, 잠시만. 나는 지금까지 뚜까 패더니 지금 한 번 때렸다고.
<laughs> 아, 아, 다 정표현이죠, 정표현.
아니, 나한테 친구 없냐는 소리까지 했으면서. 오케이. 첫 만남의 애정 표현까지 확인.
아, 저는 첫 만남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앞에 싸운다. 좋았어. 정면에 사람 보여요. 235.
연막 확인?
기절, 기절, 기절. 정면에도 기절. 정면 살리러 간다. 나 붙을게. 째줘요.
네, 간중, 저도. 조심. 삥 깠어요, 제가.
저는 죽였어요.
나이스. 뛰어와요, 한 마리.
기절 기절.
나,
아, 죽이지 말지. 나 글로 가는 중, 글로 가는 중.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
한 방, 한 방, 한 방.
보여줘. 폭 간다. 조심.
오케이!
네,
쌤!
너무 잘하고.
어떻습니까?
<laughs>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잘하다니요. 이제 1번님이 다 맞아주셔가지고 탱커를 해주시니까 뒤에서 편하게 딜만 넣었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애초에 탱커가 아니었는데. 아, 아니, 아니. 오케이, 오케이.
<coughs> 어우, 솔직하신 분이네.
어우, 솔직하신 분이네.
내 앞에 왔어요.
조심.
잠시만. 나 시야 안 보여. 시야 안 보여.
네, 볼게요. 와, 이걸 맞춰?
어디야? 살릴 수 있어요 거기?
네, 안 맞아요. 색각 안 나와요.
아따, 우리 1번님 손 많이 간다잉.
네. <laughs> 네, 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 혹시 지금 0kill 아니죠?
아, 네? 아, 저 2kill 했습니다.
아, 역시. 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저또 뭘로 보시고 또 섭섭하네요.
저 제가 실수했네요. 아, 내 앞에 사람. 내 앞에 둘.
조심. 확인.
둘, 둘, 둘. 수류탄. 아씨.
아이고.
도래 하나랑 왼쪽 하나. 전 죽었어.
어라라?
난 죽었어. 난 죽었어. 난 버려, 버려, 버려. 할 수 있어.
아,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니, 양옆으로.
아, 까비. <laughs> 아니, 2kill 했다면서. 아, 쌤? 아까 2kill 했다고 했지 않나요, 쌤?
네네.
<laughs>
<laughs> 오류가 떴나 보다. 왜 안 떴지? 2kill 한 게?
오케이. 오류 있을 수 있지. 요즘 배그에 오류 있을 수 있지.
아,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케이.
뭐야, 얘들 나 쫓아오네?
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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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살짝 뒤를 돌아봤는데 얘가 저를 쫓아오고 있었어요.
헉? 스토커 아니에요?
근데 얘밖에 안 온 것 같은데요?
더 무서운데? 네.
저쪽에 두 명 내렸어. 하나 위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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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!
잡았어요, 잡았어요. 나이스.
좋았어! 드디어 1kill 하셨네요.
<laughs> 드디어 1kill이라뇨. 아까도,
<laughs> 죄송한데 또 이갑 이가방이 안 나오거든요. 혹시 보이면 남으면 좀.
아, 이 집에 이 가방 있을 거예요.
오케이. 친절한 2번님.
네.
아, 본인이 버려놓은 이 가방. 오케이 오케이.
어떻게 하셨죠? <laughs>
스킨이 다르게 있는데 <laughs> 뭘 어떻게 하셨죠 해요?
아니, 다른 사람이 먹고 갔을 수도 있죠.
여기 님밖에 안 왔는데? <laughs> 쌤님밖에 안 왔는데.
아, 마인드가 잘못됐어, 지금. 딱 처음부터 어떻게 팀을 의심할 수 있어요?
아, 오케이 오케이. 처음부터라뇨.
아니, 스킨이 <laughs> 달랐어요.
계속 의심 중이었는데 뭔 소리? 할 말 없쥬? 당황. 아, 뭐야? 아, 잠시만 메모 좀 할게요.
<laughs> 아니,
2번 쌤 소심함. 오케이 오케이.
아니, 얼마나 대인배인데 태평양처럼 넓어요, 마음이.
마음이 태평양처럼 넓었으면 지금쯤 여자친구가 있었지 않을까.
<laughs> 어허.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.
이거 지금 2번님 공격이 아니라 약간 저한테도 데미지가 있는 거거든요.
아니, 1번님 왜 없으시지? 되게 재밌어서 여자분들이 좋아하시지 않나요?
아!
왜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?
그만큼 매력가 그런 거죠.
벌써 지금 2번님이 저한테 먼저 빠진 것 같은데?
아, 아, 맞아요.
약간 지금 저한테 호감 생긴 목소리인데?
진짜 살짝 어지럽네요.
조심해야 돼요 이거. 저한테 빠지는 분 여러 빠가지고 네.
정신 못 차릴 것 같아요.
랜덤 듀오 하다가 갑자기 전화번호 묻는 사람도 있고.
아, 남자분들이요? <laughs> 그 전화번호 가르쳐 줬나요, 혹시?
아우 큰일 날 소리 하시네.
<laughs> 아, 아쉬워라.
남자한테 전화번호를 왜 알려줘요? 뭐라? <laughs> 그럼 지금 완전 취준생이세요?
<laughs> 맞아요.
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전공이?
저 컴퓨터 공학.
와! 그 브레인만 한다는 컴퓨터 공학?
와, 지금은 완전 다른 쪽으로 준비하고 있어서.
아, 어느 쪽이요?
저 소방.
아! 뭔가 멋있어졌어 갑자기 이분님.
<laughs> 어떤 건데요?
저도 장래희망 있어요. 전 유튜버요.
어, 진짜요?
네, 유튜버 해보고 싶어요.
잘하실 것 같은데?
좀 하면 잘할 것 같나요?
네, 그 텐션도 좋으시고 말도 재밌게 하시고.
사실 이거 해보고 싶어서 약간 연습하면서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일부러 텐션 높여가지고 잘할까.
원래는 어떤데요?
원래는요? 이번님 제가 일단 보고 좀 먹을게요.
네. 아니야.
<laughs> 아, 왜요? 왜요? 방금 목소리 어땠는데요?
뭐 달랐나요?
아, 똑같았나요?
뭐, 아, 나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아, 목소리 이렇게 하면 좀 다르지 않나요?
다르지 않은데요?
아, 오케이.
아, 약간 미묘하게 좀 차이가 나네요.
아, 이제 와서 오케이.
<laughs>
아, 오케이. 소리. 저 천천히 하고 있어요.
어, 도로로 와요?
둘. 하나 기절. 나이스! 아까 뭐야?
어,
킬한 거 아니야? 아, 뭐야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기절한 걸 왜 죽여? <laughs>
<laughs> 아니, 기절한 것도 죽여야죠.
아니, 왜 죽여? 쟤 살리게 딱 각 잡아줘가지고 빈틈을 만들어야죠. 나 킬한 줄 알았네.
아, 그런 거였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온다. 와요, 와요.
네, 보여요.
한 마리 기절.
나이스. 밑으로 내려갔나요?
네네, 집에, 집에, 집에. 네이스. 아, 이걸 보네.
헤드샷. 띠띠띠띠띠.
안녕, 안녕, 안녕.
잠시만, 오른쪽에 쐈다. 오른쪽에서. 쏘리.
아이고.
돌에 있어요. 살릴 수 있어요. 못 살렸네. 죽었나 보다. 나 기절시키네.
6명 남았어요.
오케이. 잡을게요.
나이스.
바로 앞에 있네.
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 앞에. 네. 어, 기절 당했다.
잡죠 이거? 밑에
나이스. 2대2. 예.
돌 뛰고 있어요 중앙에.
확인. 아, 찾았다.
아, 미안해요.
안 돼.
파이팅! 할 수 있어.
으아.
아, 까비!
아, 진짜 아쉽네요.
쌤 이제 저 가봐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채널 있는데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. <laughs> 어, 채널이죠.
저 군림보요.
어? 어? 진짜요? 저 되게 팬이에요.
근데 왜 못 알아봐?
그, 아,
아? 아니 근데 왜 못 알아봐요?
아니,
아?
죄송해요.
<laughs> 아우, 아닙니다.
영광입니다.
덕분에 게임 진짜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 혹시 이거 제가 유튜브 소스로 사용해도 될까요?
아, 근데 저, 아, 얼마든지요.
아까 0kill인데 2kill이라고 하실 때 인상 깊었습니다.
네네. <laughs>
<laughs>
배그 운영자분한테 좀 말씀 좀 해주세요. 버그 있는 것 같다고.
<laughs> 꼭 전달해 볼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우, 수고하셨어요. 좋은하루 보내시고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, 선생님.
수고하셨습니다.